음질 끝판왕은 앱코, 엑토, 필라, 로이체 마이크 전격 비교. 오 위입니다. 앱코 MP400 스탠드 마이크, 놀라운 가격의 특템 찬스. 고감도 성능으로 깨끗한 음질을 경험하세요. 십칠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. 사 위입니다. 엑토 스탠드 마이크로 멋진 음성을 담아보세요. 각도 조절과 RGB LED로 시각적인 즐거움까지 더했습니다. 지금 삼십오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삼 위입니다. 최고급 마이크 스탠드 HMS 이십육, 튼튼한 T자형의 무선까지 지원, 완벽한 성능을 자랑합니다. 지금 구매하면 이십칠 퍼센트 할인된 특별한 가격으로 만날 수 있습니다. 이 위입니다. 화이트 컬러의 필라 EV 스탠드 마이크로 맑고 깨끗한 음성을 전달하세요. CM-750USB EV 모델로 이만 사천사백이십 원의 놀라운 가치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. 일 위입니다. 화려한 RGB LED와 깨끗한 음질, 로이체 게이밍 마이크로 게임 실력을 더욱 빛내세요. 십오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.